안녕하세요, 시나입니다. 오늘은 헝가로링 포인트도 알려드릴 거고 기초 공략도 같이 연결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영상이 조금 길어질 것 같습니다. 자, 제가 기초 공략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있었죠. 기초 공략에서 중요했던 내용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브레이크는 풀 브레이크로 밟는다. 그리고 스티어링은 거의 꺾지 않는다. 스티어링은 좌우로 부드럽게. 그리고 브레이크를 밟고 스티어링은 조금 움직일 수 있다. Shift up은 엘이디가 깜빡깜빡 거렸을 때, shift down은 모든 엘이디가 꺼졌을 때, 레코드 라인은 따라간다. 레코드 라인 빨간색에서 브레이크를 밟는다. 가끔 주황색도 있다. 아마 이 정도일 겁니다. 저도 하도 많이 해가지고 <laughs> 예, 기억이 잘 안 나지만 하여튼 무튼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메인 스트레이트를 가게 될 겁니다. 메인 스트레이트를 가게 되면은 왼쪽에 이백 미터, 백오십 미터 이렇게 표시가 나올 거예요. 아마 맞을 겁니다. 가볼까요? 쭉 가다 보면은 자, 이런 표지판 이런 거 기억할 수 있으면 다 기억하는 게 좋습니다. 자, 어디 있냐? 아, 여기 보이네요. 또 왼쪽에 이백 미터가 있네요. 지금 오른쪽에 흰색 부분이 끝나는 부분 근처에서 이백이 보이고요. 백오십을 지나갑니다. 우선은 백오십을 지나가는데, 그리고 앞에 보시면 검은색 타이어 자국이 있어요. 검은색 타이어 자국에서 브레이크를 밟는데 이렇게 그냥 내 화면상으로 검은색 타이어 자국에 올라갔다는 느낌 났을 때 브레이크를 밟는 게 좀 편하실 거고요. 조금 더 늦게 밟아도 되긴 하지만 그래도 저쪽에서 밟는 게 좋으실 겁니다. 브레이크를 밟고 우리가 약간 미들을 향해서 간다고 그랬죠. 우리가 브레이크를 밟으면서 미들을 향해서 간다고 했었잖아요. 아주 약간 꺾어 놓고 브레이크를 밟고 조금 이렇게 가다 보면은 어, 좀만 더 꺾어야겠다. 이렇게 가다 보면은 약간 레코드 라인보다 조금 더 이동하는 거 보이시죠? 네, 이런 걸 이용을 해서 브레이크를 일, 일자로 이런 식으로 일자로 밟는 겁니다. 그냥 그대로 그대로 브레이크만 밟고 아마 이 정도에서 끝나게 될 거예요. 끝나게 되면은 레코드 라인을 자연스럽게 따라가는데 엑셀을 밟지 마세요. 엑셀 off로 가는 거예요. 엑셀 off로 가게 되고요. 엑셀 off로 또로로 가게 되고, 그리고 내가 코너에 반을 돌았을 때 또는 내가 탈출할 라인이 다 보여. 지금처럼 이럴 때 풀악셀을 밟는 거예요. 이렇게 나가는 겁니다. 그 다음은 또 가보도록 하죠. 그 다음도 레코드 라인 빨간색에서 밟으면 좀 힘들 거예요. 이거는 약간 주황색인 걸로 기억하거든요. 근데 그래도 포인트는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여기 오른쪽에 보면 백 미터 표지판이 있죠. 백 미터를 지나가고 그러면은 이렇게 가드레일이 오른쪽으로 이렇게 넓어지는 구간이 있습니다. 이렇게 넓어지는 구간을 내가 가자마자 브레이크 밟는 게 좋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이거 말고도 지금 보시면은 오른쪽에 보시면은 흰색, 빨간색, 흰색, 빨간색 연속 시작하는 부분이 있죠. 저거를 내가 이렇게 범퍼가 걸렸을 때, 이렇게 걸렸을 때 브레이크를 밟, 밟아서 들어가는데 여기, 여기는 조금 더 많이 꺾고 이렇게 들어가줘야 돼요. 좀 많이 꺾여져 있어가지고 조금 더 많이 꺾어 놓은 상태로 브레이크, 브레이크, 브레이크 끝나면은 다시 레코드 라인 이렇게 따라 들어가면 되는데, 여기는 연속 in으로 이렇게 올릴 수 있을 것 같아 보이거든요. 근데 올리면 안 돼요.
올리면 차가 스핀할 확률이 되게 커지거든요. 그래서 저기는 올리지 않는다 라고 생각해 주시고, 여기를 돌면서 out in out을 하려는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레코드 라인 보시면은 out in out을 안 가죠. 지금 보시면은 미들로 가 있잖아요. 이게 미들로 왜 가 있냐면 이쪽으로 미들로 나와야 이 짧은 스트레이트 구간에서 왼쪽으로 움직일 수 있어요. 그리고 나서 풀 악셀로 오른쪽으로 나갈 수 있습니다. 근데 저기서 방금 뒤쪽에서 뒤쪽 저 코너에서 out in out을 해버리면 지금 서 있는 이쪽 라인을 풀 악셀로 못 나갈 확률이 아주 커요. 네, 거의 불가능할 거예요. 여러분이 제대로 된 속도로 나온다라고 가정했을 때는 거의 불가능할 겁니다. 그래서 저기는 에프원 차량은 out in out을 하거든요. 근데 지티쓰리 차량은 out in middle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이 꼭 알고 있어야 되는 포인트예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쭉 가다 보면은 이제 저기 앞에 연석이 있습니다. 그래서 차를 일자로 이렇게 만드세요. 차를 일자로 이렇게 만든 다음에 잠깐 어, 이렇게 이렇게 일자로 만든 다음에 직선으로 갑니다. 가면은 지금 연석이 보이죠? 연석이 오른쪽에 시작하는 부분이 있잖아요. 여기가 이렇게 걸치기 전에 이렇게 범퍼가 올라가는 게 아니라 올라가기 전에 풀 브레이크를 밟고 일자로 하면 돼요. 여기는 일자로 하면은 코너가 우측으로 갔다가 좌측으로 꺾이, 꺾이는 게, 꺾이는 것 때문에 자연스럽게 미들로 가집니다. 미들로 가지고 브레이크가 끝나면은 엑셀 off하면서 여기를 살짝 걸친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나가야 됩니다. 이렇게 나가야 되고 아마 이렇게 아웃을 나오게 될 거예요. 나오게 될 건데 빠르게 왼쪽으로 이동하는데 힘들어요. 힘들어서 여기서 만약에 왼쪽으로 갈 수 있으면 왼쪽으로 가시고요. 그게 안 된다 라고 하면은 야, 미들보다 살짝 왼쪽으로만 더 가도 돼요. 네. 그 정도까지만 이동을 하시고 오른쪽에 보시면은 빨간색 부분이 있죠. 지금 오른쪽 빨간색 부분이 있는데 이 빨간색 부분이 내 범퍼가 걸렸다는 느낌이 났을 때 에서 브레이크를 밟습니다. 브레이크를 밟고 브레이크를 밟으면서 역시 일자로 브레이크 하는 게 아니라 약간 우리는 미들을 향해서 미들을 향해서 브레이크 한다는 느낌으로, 그리고 브레이크가 끝나면은 다시 이런 식으로 합류를 하고요. 그리고 여기도 연속을 올리면 좋을 것 같아 보이는데 여기도 올리면 리어가 미끄러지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여기는 차량의 움직임을 확인하시고 저기를 올렸을 때 어떤 식으로 움직이는지 확인을 하시고 저기를 올릴 것인지 말 것인지 선택을 한번 해보세요. 저의 기준으로는 저는 절대로 올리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이에요. 왼쪽에 보시면은 연석이 시작하는 구간이 있습니다. 왼쪽에 보이시죠? 그래서 연, 연석 시작하는 구간, 여기서 이렇게 됐을 때 앞범퍼에 걸렸다는 느낌이 났을 때 브레이크를 밟는 게 우선 안전은 하고요. 조금 더 간다라고 한다면은 그냥 내 바퀴에 걸렸다는 느낌이 났을 때 브레이크를 밟습니다. 브레이크를 밟고 이 단 또는 일 단인데 거의 일 단 쓰시게 될 거예요. 최대한 이쪽에 붙어 있다가 약간 느지막하게 들어가서 크게 들어갑니다. 이렇게 크게 들어가서 저는 여기서 여기를 밟습니다. 이렇게 꽝.
하고 일자로 최대한 만들고 또 다시 밟고 그리고 턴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네, 이거는 어떻게 할지 여러분이 한번 선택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 다음 구간에는 제가 잘 못 달려요. 그래가지고 제가 여기서 뭐라고 말씀은 드리고 싶지가 않아요. 너무 못 달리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는 레코드 라인이 빨간색일 때 브레이크를 밟는 게 아니고 아마 주황색일 겁니다. 주황색에서 밟아야 될 거고요. 여기도 웬만하면 레코드 라인 우선 따라가시고 여러분이 라인을 한번 그려보세요. 제가 여기를 이야기 안 하는 이유는 저보다 월등히 느린 사람보다 제가 여기를 많이 느립니다. 그래서 이유를 잘 모르겠어요. 여기서 그립이 안 잡히거든요, 저는. 그래서 저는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한테 뭔가 팁을 줄 수 있는 게 예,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거는 여러분이 두 개의 코너는 여러분이 한번 공략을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 탈출을 하고 나서 최대한 오른쪽으로 빨리 이동을 해요. 빨리 이동을 하고 여기서 풀악셀로 밟게 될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이 여기서 들어가는 타이밍을 잘못 놓쳐버린다면 풀악셀이 안 될 거예요. 그래서 만일에 풀악셀이 안 될 것 같다라고 하면은 초입 부분에서 엑셀 off로 해주시는 게 좋고, 그게 아니다라고 한다면은 풀악셀로 갈 수 있으면 가면 됩니다. 나오게 되면 아마 여기도 미들로 나오게 될 건데요. 다시 빠르게 왼쪽으로 이렇게 붙어줍니다. 그러면은 연석이 보이시죠? 연석 보고 앞쪽에 가보면은 이렇게 타이어 자국이 이렇게 있습니다. 타이어 자국이 지금 있죠? 저 타이어 자국에서 브레이크를 밟습니다. 브레이크를 밟고 엑셀 off를 해요. 그 다음에 브레이크를 밟고 엑셀 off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기다리고 있고 기다리고 있고 그리고 나서 탈출하는 각이 보였다? 그때 엑셀을 밟는 겁니다. 브레이크가 끝났다고 무조건 엑셀을 밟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코너의 꼭지점을 향해 갈 때, 코너의 가장 깊은 곳을 향해서 갔을 때는 엑셀 off가 거의 대부분일 거예요. 여러분이 라인을 변경하지 않는 이상 지금 아주 간단한 공식 중에 하나입니다. 코너의 반을 지나가기 전까지는 엑셀을 안 밟는 게 거의 대부분이에요. 자, 그 다음에요. 왼쪽에 있는 연석 부분이 있죠. 연석에 이렇게 범퍼에 이렇게 걸렸다는 느낌이 났을 때 내 화면이 있죠. 지금 보이시는 여러분의 화면에 보이시는 저 후드 쪽에 내가 걸렸다는 느낌이 났을 때 브레이크를 밟습니다. 브레이크를 꾸르르르 하고 밟게 될 거고요. 이 단 또는 일 단을 선택하게 되실 건데 이거는 여러분이 선택하세요. 그리고 여기는 연석을 올립니다. 여기에 바퀴를 이렇게 올리는 편이에요. 이게 정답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전 올립니다. 저기는 올려도 되겠더라고요. 그렇게 미끄러진다는 느낌이 잘 안 들어요. 저는 저기다 올리는데 만일에 저게 위험하다라고 판단이 든다면 여러분은 올리지 않는 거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이에요. 그 다음은 여기는 포인트가 잡을 만한 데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그 오른쪽에 있는 연석 길이가 있거든요. 지금 뒤쪽에 보시면 연석이 있죠. 지금 이 화면에는 왼쪽이죠. 오른쪽에 있는 연석 가운데 정도에서 브레이크를 밟아요. 네. 아니면은 뒤쪽에 지금 표지판 위에 보이시죠? 위쪽에 표지판, 이 표지판을 지나고 나서 브레이크를 밟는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조금 편할 수도 있는데, 여기 포인트는 잘 모르시겠으면 레코드 라인이 주황색이 됐을 때 밟는 게 맞을 거예요 아마. 네. 주황색이 될 때 브레이크를 밟고 일 단으로 여기서 돌게 될 겁니다. 일 단으로 이렇게 돌게 될 거고요. 그리고 최대한 out in out을 타주고요. 여기는 길이가 그래도 좀 됩니다. Out in out 타자마자 이렇게 레코드 라인 따라가 주시고, 오른쪽에 보면 사람 지금 서 있는 거 보이시나요? 주황색으로. 저기를 내가 화면으로 이렇게 지나가려고 할 때, 지나가려고 할 때 브레이크를 밟습니다. 화면에서 완전히 없어졌잖아요. 브레이크를 밟고 그 다음에 코너 돌고 있는 도중에는 엑셀 off, 그리고 이제 나갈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었을 때 엑셀을 이렇게 밟으면 됩니다. 자, 한번 이제 가보도록 할게요. 자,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전에 제가 실수를 크게 해가지고, 자, 그것 때문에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속은 앞에 엘이디가 깜빡깜빡 거렸을 때 shift up을 해주면 됩니다. 왼쪽에 이백 미터, 백오십 미터, 그 다음에 타이어 자국이라고 했죠. 타이어 자국 앞에 걸렸을 때 브레이크, 그리고 기다리고 엑셀 off 기다리고 씨피를 아직 안 찍었잖아요. 반을 지나고 나갈 것 같으니까 엑셀. 오른쪽에 넓어지는 펜스가 넓어지는 곳 가자마자 브레이크. 그 다음에 기다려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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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들을 향해서 나갈 수 있을 것 같을 때, 그리고 레코드 라인을 바로 따라가지고 여기를 이렇게, 아이고, 아, 실수했네요. 네, 저렇게 하면은 안 됩니다. <laughs> 자, 왼, 오른쪽에 연석 부분에서 브레이크를 밟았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빨간색 부분에서 브레이크. 자, 이 단 엑셀 on off 조절, 나갈 것 같을 때 엑셀, 왼쪽 연석에 걸리자마자 브레이크, 그리고 이렇게 일자로 만들고 엑셀 on off 조절. 자, 여기 못하는 부분이라고 그랬죠? 여러분한테 얘기했던 대로 주황색대로, 주황색에서 브레이크, 주황색에서 브레이크, 기다려주고 가속, 레코드 라인 따라가지고 약간 빨간색 바로 직전이네요. 빨간색 바로 직전에서 브레이크. 여기는 아마 빨간색일 겁니다. 빨간색에서 브레이크 기다려주고, 여기는 아마 빨간색 전일 거예요. 일단 엑셀 on off 조절 기다려주시고, 나갈 것 같으면은 살살 건들고 풀악셀. 오른쪽에, 아, 왼쪽에 사람 지나고 브레이크, 기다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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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갈 것 같을 때 살짝 건들기 시작하고 풀악셀. 네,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파이널로 한 번 더 달려보도록 할게요. 자, 빨간색에서 브레이크.
기다리고 기다리고 가속. 오른쪽 펜스가 넓어지는 곳에서 브레이크. 기다리고 기다리고 일단 내려도 되고요. 기다리고 기다리고 미들을 향해서 나가고, 자, 레코드 라인을 따라서 그대로 이렇게 하면은 풀악셀이 가능합니다. 오른쪽 연석 시작하는 곳, 연석 시작하는 곳에서 바로 브레이크, 일자로 브레이크하고 턴을 하면은 이렇게 맞습니다. 자, 오른쪽 빨간색에서 브레이크, 기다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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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갈 것 같으면 엑셀. 자, 왼쪽 연석 걸치자마자 브레이크. 자, 이렇게 레코드 라인을 따라가 주고요. 자, 여기는 주황색일 것 같다고 그랬죠? 주황색에서 브레이크, 다시 따라가 주시고, 여기서 주황색에서 브레이크, 엑셀 on off 조절, 그리고 따라가 주시고, 레코드 라인을 따라서 풀악셀로 갈 수 있고요. 그리고 빨간색 됐을 때인가요? 예, 아까 주황색 같죠? 주황색에서 브레이크. 자, 여기는 거의 빨간색. 이렇게 위에 있는 뚝 광고판 지나고 이 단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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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그리고 가속. 왼쪽에 있는 사람 있는데 지나가고 브레이크. 자, 대기. 초록색이잖아요. 대기 타야죠 우리. 그리고 나갈 것 같을 때 가속. 이렇게 하면 됩니다. 기록은 네, 상당히 느리죠. 상당히 느린 거 저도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타겟으로 해야 되는 랩 타임은 제가 봤을 때는 뭐 일 분 사십팔 초 정도는 <laughs> 가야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이 연습을 한다면은 아마 달릴 수 있을 겁니다. 저의 기초 영상을 위에 거를 귀찮더라도 위에 있는 영상을 안 보신 분이 있다라면 앞에 있는 영상을 보시고 이 영상을 보신다면 아마 더 빠르게 여러분이 컴페를 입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오늘도 허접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신하였습니다.